안녕하세요. 짱짱부동산TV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자주 영상 올리지 못해 죄송한 마음입니다. 최근 천안 아산역 인근 오피스텔 중개도 하고 5월에 사무실 이전 계획이 있어 바빴습니다. 사무실 이전이 완료되면 더 좋은 영상과 컨텐츠로 자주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핑계죠? 저의 게으름 때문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 요즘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습니다. 매물은 많고 매매는 별로 없고 전세, 월세, 거래가 많습니다. 천안시 성성동, 아산시 배방읍, 탕정역 인근 아파트 분양권은 입지가 좋아서 그런지 거래가 잘 되고 있습니다. 올 초 분양한 더샵 탕정 인피니티 시티의 분양권 거래는 1월부터 4월 현재까지 실거래 건수가 384건이었습니다. 거래가 잘 되고 안 되고는 입지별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신축이지만 입지가 좋지 않은 곳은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되고 좋은 곳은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천안시 동남구에 위치한 아파트 한 곳 소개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복 받으실 거예요. 먼저 드론 영상을 보시고 세부적인 내용 말씀드릴게요. 남서쪽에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현재 건축 중인데 무슨 아파트인지 아시나요? 이 아파트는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입니다. 약 17층 정도 높이까지 올라간 상태입니다. 상공에서 보면 11개 동입니다. 방향은 남동향, 남서향 배치입니다. 북쪽에서 본 모습이고요. 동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주변을 둘러볼게요. 북쪽에 있는 아파트는 청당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입니다. 북동쪽으로 많은 아파트가 있습니다. 남쪽에는 논과 밭이 많이 있네요. 남서쪽으로는 신방동이 있습니다. 청당동에도 아파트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자료를 보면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단지 정보입니다. 2022년 8월 분양, 2025년 8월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1199세대, 총 11개 동으로 최고층은 29층인 대단지입니다. 입지 설명드릴게요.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 아파트는 이곳에 위치합니다. 인근에 청당초등학교, 청룡초등학교, 새샘중학교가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남부대로, 북동쪽으로 약 1.2km 거리에 청당동 상업지역이 있습니다. 또한 동천안 우체국, 천안세무서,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 대전지방검찰청 천안지청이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24, 34, 40평이 있습니다. 동배치도입니다. 주출입구는 동쪽, 부출입구는 남쪽에 있습니다. 남동향과 남서향 배치입니다. 101동에서 106동까지 동호수표입니다. 1층 대부분이 필로티로 되어 있어 아이들이 있으시다면 2층이 좋을 것 같습니다. 107동에서 111동까지 동호수표입니다. 평형별 타입 보실게요. 59A 타입이고요. 판상형입니다. 59B 타입입니다. 84A 타입입니다. 84B 타입입니다. 84C 타입입니다. 99 타입입니다. 먼저 24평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4평의 평균 분양가는 3억 1,590만원, 분양 당시 해당 59 타입의 최고 경쟁률은 2.89대 1이었습니다. 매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이너스프리미엄 300만원입니다. 매물을 살펴보면 분양가가 2억 9,560만원, 프리미엄을 적용하면 2억 9,260만원입니다. 20평대 청당동 평당 가격은 959만원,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 24평은 1,349만원, 평당 가격 차이는 390만원입니다. 인근의 청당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는 24평이 2.8억, 롯데캐슬 더 청당은 3.2억입니다. 다음은 34평입니다. 34평의 평균 분양가는 4억 2,980만원입니다. 분양 당시 해당 타입의 경쟁률은 1.77대 1이었습니다. 현재는 마이너스프리미엄 1,000만원입니다. 매물을 살펴보면 분양가는 4억 1,280만원, 프리미엄을 적용하면 4억 1,550만원입니다. 여기에는 옵션과 확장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30평대 청당동 평당 가격은 1,034만원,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은 1,344만원, 평당 가격 차이는 310만원입니다.
인근의 청당 한양 수자인 블루시티 아파트는 34평이 3.8억, 롯데캐슬 더 청당은 4.6억 원입니다. 다음은 40평입니다. 40평의 평균 분양가는 5억 3,220만원입니다. 분양 당시 해당 타입의 경쟁률은 3.86대 1이었습니다. 현재는 프리미엄 300만원입니다. 매물을 살펴보면 분양가는 5억 2,700만원, 프리미엄을 적용하면 5억 4,440만원입니다. 여기에는 옵션과 확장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40평대 청당동 평당 가격은 983만원, 천안 롯데캐슬 더 청당은 1,371만원, 평당 가격 차이는 388만원입니다. 인근의 청당 청수 우미린 아파트 48평이 5.3억, 롯데캐슬 더 청당은 5.5억 원입니다. 실제 거래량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24년 1월부터 4월 현재까지 거래량입니다. 1월 거래량 3건, 2월 거래량 5건, 3월 거래량 5건, 4월 거래량은 3건입니다. 거래량이 많지는 않지만 꾸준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전체 매매 물건은 67건, 전세 월세 매물은 아직 없습니다. 프리미엄이 조금 있거나 급한 매물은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혹시 매물 접수, 매수 상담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금 더 자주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짱짱부동산TV였습니다.